<laughs> 행진할 때 남들이 다 하는 거 말고 우리만의 특별하고 귀여운 율동을 만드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결혼식을 진행하다 보면 이제 행진할 때 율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상담을 시작하실 때부터 이런 이벤트를 좀 해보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저로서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왜냐하면 이 이벤트를 준비하는 것이 어렵지 않기 때문이에요. 일단은 행진하시는 과정에서 진행을 하시는 거다 보니까 예식 시간에 크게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춤을 추시면 10초에서 길게는 30초까지 진행하기도 하는데 이 정도 시간은 얼마든지 사회자가 메꿀 수 있는 시간이고요. 따로 움직여야 하는 동선이라던가 혹은 신랑 신부님께서 입장하시고 또 퇴장하시는 그런 입퇴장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한정되어 있는 예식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준비하시는데 크게 어렵지가 않죠. 율동이다 보니까 이렇게 막 시간 내서 연습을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간단하게 동작들만 외워두셨다가 본식날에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수하셔도 되는 순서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노력을 들어서 만들어야 하는 그런 식순이 아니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게 추억을 만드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행진할 때 율동하시는 이벤트는 저도 굉장히 추천드리고 있는 이벤트예요. 그럼 일단 이벤트를 하려고 하면 우리가 곡을 정해야겠죠. 이제 가장 고민하시는 게 선곡할 때인 것 같아요. 선곡할 때 어떻게 곡을 골라야 되나 고민을 하시면서 신나는 곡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좀 하객분들이 이렇게 리드미컬한 느낌을 느낄 수 있도록 빠른 곡을 진행을 해야 되는지 <laughs> 아니면 요즘 분위기에 맞춰서 좀 힙한 곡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다른 분들도 많이 하시는 유행하는 곡을 해야 되는지 그런 고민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곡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 순간을 보시는 하객분들이나 혹은 다른 사람들을 의식해서 곡을 선곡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곡, 그래서 시간이 많이 흘러서 지인분들 혹은 우리 영상 작가님이 찍어주신 우리 영상을 볼 때 아, 그때 그 곡 할 걸 하는 그런 후회가 들지 않는 만족스러운 <laughs> 음악을 고르시는 게 좋아요. 이게 가장 어렵긴 하겠죠. 그렇지만 어떤 곡으로 해야겠다라는 컨셉만 미리 정해지시면 아마 크게 어렵지 않게 금방 선곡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악을 먼저 고르신 다음에 안무를 결정하셔도 됩니다. 음악을 결정했다면 이제 안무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요즘 신랑 신부님들께서는 이제 유튜브에 유행하고 있는 영상의 안무 말고 이제 직접 뭔가 만들어 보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그 음악의 안무를 이렇게 따라 하신다던가 아니면 직접 귀여운 안무를 만들어 보시기도 하는데요. 이제 여기에서 추천드리는 부분은 반드시 동작을 크게 크게 하시는 겁니다. 결혼식의 경우 굉장히 웨딩홀이 넓고 또 멀리에서도 하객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이 이벤트가 하객분들께 잘 전달이 되려면 우리의 행동이 굉장히 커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laughs> 손짓, 발짓 이런 건 금지입니다. 금지. 이렇게 손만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발로 이렇게 스텝을 이렇게 하는 거는 거의 멀리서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런 안무는 비추예요. 웬만하면 하객분들이 잘 안 보이시고 이 호응이 잘 안 나옵니다. 그러면 어떤 걸 해야 되냐? 이제 손이 아니라 팔짓, <laughs> 팔짓과 다리짓 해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막 팍팍 이렇게 해주셔야 <laughs> 그래야 이 안무가 하객분들께 전달이 잘 되고 하객분들도 덩달아 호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무를 만드셨다면 가능하다면 신부님은 완벽하게 숙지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신랑님께서는 완벽하지 않더라도 괜찮아요. 조금 서투른 느낌이 나도 하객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신부님들께서는 이제 춤추시는 게 잘 어울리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신랑님들은 이 춤춘다는 게 잘 어울리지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랑님께서 너무 완벽하게 이렇게 춤을 추시면은 오히려 그 모습이 조금 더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신랑님께서는 나는 춤을 잘 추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내 끼를 마음껏 표출을 할 거야 하면서 <laughs> 이렇게 완벽하게 춤을 막 잘 추시는 것보다는 이제 틀리더라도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는 춤을 잘 추는 사람이야 하는 것보다 나는 잘 못하지만 신부가 원하는 것이라면은 뭐 이런 것들도 다 해줄 수 있다. 뭐든지 다 해주고 싶다 하는 그런 느낌으로 춤을 춰주시면 이제 하객분들이 훨씬 더 이렇게 막 환호해 주시고 훨씬 더 좋아해 주시죠. 물론 춤을 잘 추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본식날에 하객분들이 이렇게 뜨겁게 환호해 주시는 것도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객분들이 환호하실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어 드리는 것도 좋아요. 이제 그 부분이 신랑님께서 서투르지만 열심히 하는 모습이 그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율동은 어느 정도 하는 게 적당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제 이거는 그냥 짧아도 괜찮아요. 예전에 이렇게 진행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 브루노 마스 노래 중에 둔둔둔둔둔 Gimme a 이거 있잖아요. 여기에서 그냥 <laughs> 둔둔둔둔둔 할 때 신랑 신부님께서 이렇게 딴딴딴딴 딴 이렇게 하고 그냥 가신 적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laughs> 1초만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행진을 하다가 든든든든든 딴딴딴딴딴 하면서 그냥 가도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하객분들의 호응이 터져요. 그러니까 시간이 짧아지는 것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게 길어지면 행진처럼 보이지 않고 약간 춤추는 순서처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20초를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율동 시간은 8초에서 15초예요. 왜 그러냐면 이제 너무 짧지도 않으면서 너무 길지도 않은 시간입니다. 그 기준이 뭐냐? 바로 인스타 스토리에 올리기 좋은 시간이에요. 인스타 스토리는 동영상을 15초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8초에서 15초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8초 정도 된다고 했을 때 신랑 신부님이 출발하시는 시간과 춤추시는 시간과 다시 행진하시는 시간이 이 스토리에 모두 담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15초 정도 진행하신다고 하면 그냥 이제 춤추는 모습만 이렇게 영상에 담겨도 되잖아요. 아무래도 <laughs> 이런 이벤트는 또 인스타그램에서 활발하게 공유가 되기 때문에 8초에서 15초 정도를 추천드리고 있고, 또 이 시간대가 하객분들이 크게 환호하시기 가장 적절한 시간이에요. 하객분들이 아마 이렇게 와 하면서 막 예쁘다 막 이렇게 환호를 하실 거예요. 근데 이게 만약에 15초가 넘어가고 한 20초가 넘어가면 지쳐가지고 막 그렇게까지 환호를 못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하객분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환호를 해주실 수 있는 15초 정도까지 안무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행진할 때 율동을 준비해 주시는 신랑 신부님들께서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제가 오늘 굉장히 쉽게 얘기를 하긴 했지만 여전히 헷갈리고 어려우신 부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영상이라서 디테일하게 전달해드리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항상 궁금하실 때에는 댓글, 인스타 DM, 카톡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럴 때마다 제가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정말 부담 없이 편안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